연기 속으로 사라지고 연기 위에 자막.
시작부터가 앞이 안개구나.
모범택시 승차감 어떠셨어요?
다 좋아요.
보은아, 거기 사이드에 물기 있다.
어디요?
여기 말이야, 여기!
아니 그러니까 도대체 최주임님 어디 간 거예요? 전화도 안 받고 문자도 씹고.
아니 그럼
와, 가성비 왔구만.
저기서 익숙한 뒷모습.
너무 너무 최주임님인데.
그러니까 본다.
본다. 필름 붙이려면 먼지 한 개도 없어요.
옆에?
그 옆에.
옆에?
그 옆에.
옆에 어디? 아, 나 안 해.
아니, 여기 말이야, 여기.
작업 아직 안 끝났어요?
네.
혼자 하려니까 오래 걸리네.
혼자라니? 내가 여태 팔 빠지게 도왔는데?
최주임님은 아직 연락 안 되시죠? 모범택시 타고 갔으니까 동네에 있을 거예요.
진영아. 형님. 잘 지냈어? 얼굴은 또 왜 이래? 아니 대체 어디서 뭘 하다 온 거야? 내 500만 원.
의뢰인 인적사항을 좀 확인할 수 있을까요?
경찰이세요?
설마요.
경찰 아니면 조만간 상당히 곤란한 상황에 봉착할 것인디?
내가요? 아니면 그쪽이?
<laughs>
아, 잠시만요. 저는 소란을 피우고 싶지 않습니다. 기물 파손도 하고 싶지 않고요. 그냥 의뢰인 인적사항만 확인해 주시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 겁니다.
안 뜨거.
없네. 커피 맛 좋은데요? 아, 이 커피 누가 탔어요?
원래 의리한 고객에 대해서는 외부로 발설하지 않는다는 거 여바다 동면열인데. <laughs> 그게 지금 전화 통화로만 의뢰하고 이 사진 찍어 보내드리는 것이 전부였습니다.
진짜로 통영 사는 바람에 막판에 꼬였어. 3시간 뒤에 중앙사거리에서 보자 그랬지.
지금 힘든 거 같아서 대신 풀어주려고.
애들 데리고 그대로.
네네, 알겠습니다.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 아, 근데 또 이런 거 대신 풀어주고 그러면 버릇 나빠지니까. 아, 제가 대신 풀어주려고 했는데 힘든 거 같아서 열심히 풀어줘요. 아이고, 많이 다치셨대요? 제가 좀 급해서 그런데 전화하신 동생분께서 나와주시면 될 것 같은데. 저는 오늘 가짜인데요. 네. 방역? <laughs> 소독? 네. 그런 업체 직원으로 나왔습니다. 스터디 카페에 방문해서 오늘 무슨 문제가 없는지 확인하겠습니다.
아, 귀엽잖아, 얼굴.
여기 2,600인데
한 시간이면 차라리 죽여달라고 애걸복걸할 거다.
오늘 컨셉은 어떻게 되세요?
컨셉이요? 뭐 감독님이 하라는 대로 하는 거죠 뭐. 유명한 그 달콤한 인생 그 이기영 선배님이 하셨던 그런 컨셉으로 오늘 K가 있는데.
밑에 벗겨봐 드릴게요. 그래서
완전히 벗기면 안 벌어도 되죠.
경찰을
경찰일 리가 없지. 차라리 쓰고 있는 게 나을 텐데.
한 시간이면 차라리 죽여달라고 애걸복걸할 거다.
응, 30분. 그것도 살아있을 때지.
살려주세요. 저 진짜 아무것도 몰라요.
그럼 아는 것만 대답해볼까?
경찰이 아줌마 보호해주던가요?
이 목소리 기억나?
이게 잘 안 쏠릴 것 같은데.
그냥 대충 해. 내 살 썰 것도 아니고 뭐 이거.
그 목소리 저희 총괄님이에요.
그럼 오늘 같이 있었던 사람들 전부 그 총괄이란 자는 못 만난 거야?
굳이 만날 필요가 없죠. 알바에 필요한 거는 다 퀵으로 보내주고 수당은 계좌로 싸주는데 피곤하게 만날 필요가 없죠. 게다가 저는 경력자니까요.
경력자. 니놈 경력이라는 게 무고한 사람들한테 얼마나 많이 사기에 성공했냐 그거지?
살려주세요.
여기? 왜?
다시야. 아니, 컷 좀 해요, 컷 좀.
컷을 안 해. 야! 칼도 안 됐어. 지금 됐다.
오케이입니다.